지난 시간 이 차원 평면 수업에서 삼 차원 입체 수업으로 도약하기 위해 개념이라는 기둥을 세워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머리로는 이해가 되셨을 겁니다. 그런데 막상 학교에 가서 내 책상 위에 놓인 두꺼운 교과서를 보면 다시 한숨이 나옵니다. 이 많은 내용을 언제 다 가르치지? 개념이고 뭐고 진도 나가기도 벅찬데. 맞습니다. 교과서는 우리에게 가장 친절한 도구이기도 하지만 때로는 우리의 상상력을 가두는 감옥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강의의 주제는 해방입니다. 텍스트 속에 갇혀있는 지식들을 꺼내어 맥락이라는 옷을 입히고 보편적 진리로 재탄생하는 기술, 바로 교과서의 재구성의 기술을 저와 함께 실습해 보겠습니다. 혹시 마음속에 이런 강박관념 갖고 계시지 않나요? 교과서 일 페이지부터 끝 페이지까지 빠짐없이 다 가르쳐야 한다. 마치 교과서를 성전처럼 여기며 토시 하나 빼먹으면 큰일 날 것처럼 진도에 쫓기는 모습. 이것은 전형적인 지식 기술자의 태도입니다. 교과서를 가르치는 것이죠. 하지만 수업 디자이너는 다릅니다. 디자이너에게 교과서는 국가교육과정을 구현하기 위한 하나의 자료일 뿐입니다. 필요하면 순서를 바꾸고 내용을 덜어내고 다른 자료와 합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교과서로 가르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부로 그 강박의 쇠사슬을 끊어버리십시오. 교과서는 선생님이 마음껏 요리할 수 있는 식재료일 뿐 모셔야 할 상전이 아닙니다. 그래, 재구성해야지. 근데 어떻게? 막막하신가요? 아주 심플한 공식 하나만 기억하십시오. 사실 플러스 사실은 일반화. 여기서 일반화란 무엇일까요? 어려운 말이 아닙니다. 교과서에 나오는 자잘한 사실들을 다 합쳤을 때 도출되는 한 줄의 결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언제 어디서나 통하는 보편적 진리를 말합니다. 우리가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할 것은 낱개의 사실들이 아닙니다. 그 사실들을 관통하는 이 일반화된 진리입니다. 지금부터 국어, 사회, 과학 교과서 속에 사실들이 어떻게 보편적 진리로 변신하는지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국어 교과서의 단골 손님 흥부와 놀부입니다. 사실 중심 수업입니다. 선생님은 이렇게 묻습니다. 흥부가 박을 탔더니 뭐가 나왔지? 놀부는 왜 벌을 받았지? 아이들은 대답합니다. 흥부는 착해서 복 받았고 놀부는 욕심쟁이라 벌 받았어요.
끝! 전형적인 권성징악의 교훈입니다. 틀린 건 아니지만 너무 평면적이죠? 오 학년, 육 학년이 되어서도 이것만 배운다면 너무 시시하지 않을까요? 이번에는 일반화 중심 수업입니다. 수업 디자이너는 여기에 인물, 갈등, 결과라는 개념을 도입합니다. 그리고 사실들을 연결해서 일반화를 만듭니다. 인물의 성격과 가치관은 갈등을 해결하는 방식에 영향을 주며 그 선택은 결국 삶의 결과, 질을 결정한다. 어떤가요? 단순히 착하게 살자는 교훈을 넘어 나의 가치관이 내 삶의 결과를 만든다는 깊이 있는 삶의 통찰로 나아갑니다. 이것이 바로 교과서 재구성의 힘입니다. 이번엔 육 학년 사회 역사 수업입니다. 사일구 혁명을 가르칩니다. 먼저 사실 중심. 천구백육십 년 삼월 십오 일에 부정선거가 있었고 사월 십구 일에 학생들이 들고 일어났어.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물러났지. 자, 날짜 외워. 시험에 나온다. 아이들에게 사일구는 그저 외워야 할 또 하나의 골치 아픈 날짜일 뿐입니다. 두 번째, 일반화 중심 수업입니다. 선생님은 이 사건에서 권력, 시민 참여, 민주주의라는 개념을 뽑아냅니다. 그리고 이들을 연결합니다. 깨어있는 시민의 참여는 부당한 권력을 견제하고 민주주의를 지키는 핵심 동력이다. 이 문장, 일반화를 만든 순간 사일구 혁명은 천구백육십 년의 사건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천십육 년의 촛불 집회, 미얀마의 민주화 운동, 그리고 지금 우리 학급 회의 시간의 참여로까지 연결됩니다. 죽은 지식이 살아있는 시민의식으로 부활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과학 시간, 생물과 환경 단원입니다. 먼저 사실 중심 수업이죠. 선인장은 사막에 살아서 잎이 가시로 변했어. 북극곰은 추워서 지방층이 두꺼워. 각각 특징을 외우자. 아이들은 선인장과 북극곰을 전혀 다른 별개의 정보로 저장합니다. 다음은 일반화 중심 수업입니다. 하지만 디자이너 선생님은 묻습니다. 얘들아, 선인장과 북극곰은 사는 곳도 모습도 완전히 다른데 공통점이 하나 있어. 그게 뭘까? 아이들은 고민 끝에 환경, 적응, 생존이라는 개념을 찾아냅니다. 모든 생물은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 생존하기 위해 저만의 방식으로 신체 구조나 생활 방식을 변화, 적응시킨다. 이제 아이들은 길가에 핀 민들레만 봐도, 갯벌의 개를 봐도 생각합니다. 아, 저것도 생존을 위한 적응의 결과구나. 과학적 사고의 틀이 생긴 것입니다.
그 멋진 일반화 문장은 도대체 어떻게 만듭니까? 저는 작문 실력이 없는데요. 걱정 마세요. 아주 강력한 드릴 하나를 드립니다. 바로 so what? 그래서 뭐? 그래서 어쨌다는 건데 질문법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먼저 팩트, 우리 고장의 특산물을 배운다. So what? 그래서 뭐? 특산물이 뭔데? Meaning, 특산물은 그 지역의 자연 환경이랑 관련이 있잖아. So what? 그래서 어쨌다는 건데? 그게 우리 삶이랑 무슨 상관인데? 마지막 generalization, 일반화. 아, 자연환경은 인간의 식생활뿐만 아니라 산업활동 전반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구나. 더 이상 so what을 물을 수 없을 때까지 바닥까지 파고 들어가 보세요. 그 끝에 남는 단단한 문장, 그것이 바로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선물해야 할 진리입니다. 이제 수업을 구조화해 봅시다. 화면에 보이는 피라미드를 기억해 주세요. 일 층은 사실입니다. 흥부, 이승만 대통령, 선인장 같은 구체적인 재료들이죠. 이 층은 개념입니다. 갈등, 민주주의, 적응 같은 핵심 단어들입니다. 삼 층 꼭대기는 일반화입니다. 우리가 방금 만든 그 보편적 진리의 문장입니다. 수업 설계란 아이들이 일 층의 재료들을 밟고 올라서서 이 층의 개념들을 도구 삼아 스스로 삼 층의 진리를 발견하도록 계단을 놓아주는 과정입니다. 많은 수업이 일 층에서 맴돌다 끝납니다. 이거 외워! 하지만 선생님의 수업은 반드시 저 삼 층 꼭대기에서 탁 트인 전망을 보여줘야 합니다. 이 변화를 당장 내일 수업에 어떻게 적용할까요? 가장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칠판 귀퉁이에 적는 학습 목표부터 바꿔보세요. Before 기능 중심으로는 지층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설명할 수 있다. 아이들 반응이 어떨까요? 아, 설명해야 해? 귀찮다. 외울 거 많겠네. 호기심이 생기지 않습니다. 애프터 일반화 중심으로는 지층은 퇴적작용이 남긴 지구의 역사 기록임을 이해한다. 어떤가요? 지구가 역사를 기록한다고? 지층이 책이라고? 뭔가 있어 보이지 않나요? 지적 호기심이 자극됩니다. 학습 목표 한 줄만 바꿔도 그날 수업의 품격과 아이들의 마음가짐이 달라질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힘들게 교과서를 재구성하고 일반화를 만드는 진짜 이유가 무엇일까요? 지난 시간에 배운 전이 때문입니다. 적응이라는 일반화를 배운 아이는 주말에 가족과 캠핑을 가서 텐트를 치며 말합니다. 아빠, 텐트 모양이 도형인 건 바람이라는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서예요. 민주주의의 일반화를 배운 아이는 저녁에 뉴스를 보며 말합니다. 엄마, 정치인들이 싸우는 것 같지만 저건 권력을 서로 견제하는 민주주의의 과정일 수도 있겠어요. 갈등 해결의 일반화를 배운 아이는 친구와 다툴 때 생각합니다. 내 성격 때문에 이 갈등이 더 커지는 건 아닐까? 교과서 텍스트가 교실 담장을 넘어 아이들의 삶 속으로 스며드는 순간, 교사로서 느낄 수 있는 최고의 전율이 아닐까요? 오늘의 강의를 하나의 비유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밀키트 아시죠? 재료가 다 손질되어 오는 거예요. 교과서는 바로 이 밀키트입니다. 누구에게나 똑같이 배달되는 표준화된 재료죠. 하지만 개념과 맥락은 셰프가 뿌리는 비법 소스이자 불맛입니다. 똑같은 밀키트를 받고도 그냥 끓여서 내놓는 사람이 있고 지식기술자이죠. 자신만의 비법 소스를 더해 미슐랭급 요리로 재탄생시키는 셰프, 수업 디자이너가 있습니다. 선생님은 어느 쪽이 되시겠습니까? 교과서라는 재료를 탓, 탓하지 마십시오. 맛을 내는 건 재료가 아니라 셰프의 손끝, 바로 선생님의 재구성 능력에 달려 있습니다. 이제 교과서를 해부하고 뼈대를 추리고 보편적 진리라는 살을 입히는 법까지 모두 익혔습니다. 선생님은 이제 수업 요리사가 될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나만의 요리 레시피를 적어봐야겠죠? 머릿속에 둥둥 떠다니는 이 멋진 아이디어들을 한 장의 종이 위에 일목요연하게 정리하는 도구. 제가 강의 초반에 약속드렸던 전문가의 비밀무기, 수업 디자인 캔버스. 다음 챕터 삼에서는 이 캔버스의 빈칸을 하나하나 채워가며 실제로 한 차시 분량의 명품 수업을 완성해보는 실전 훈련을 진행하겠습니다. 펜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저는 삼 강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